7번. 중앙지적위원회. 자, 이게 작년도 문제인데요. 참, 제 입장에 본다 그러면은, 법을 전공한 사람들의 입장에 본다면은, <laughs> 이런 걸 물어요. 이런 거를. 이거 참, 이런 걸 출제하는 게, 이게 사실 이거 시험 문제 내면 안 돼요, 이거. 이게 무슨 문제입니까? 이게 시험 문제입니까? 중앙위원회에서 심의 의결 제척이 뭐냐니까 빠져라 말입니다. 너 위원 있단 말입니다. 위원 중에 너는 이제 심사에, 위원회 여기 회의에 참석했다가는 이 좀 문제가 생겼으니까 너 빠져 이거다 말입니다. 제척. 빠지라 그럽니다. 너 왜 빠지라 그럴까요? 그 사람이 참석했을 때는 문제가 좀 된다는 얘기죠. 그 문제가 되니까 좀 관계 있는 사람들은 빠져야 되겠죠, 그죠? 팔이 안쪽으로 굽을 거 아니에요, 그죠? 그러니까 관계되는 사람은 빠져야 됩니다. 자, 그럼 관계 될까 안 될까 볼게요. 자, 위원이 관계 되겠네. 직거네, 직거. 직거니까 제대로 안 할 거 아니에요, 그죠? 빠져야지. 위원이 감정했단 말입니다. 그 안건에 대해서 지가 감정했습니다. 그럼 결과 제대로 나오겠습니까? 지가 했는 대로 나올 거 아니에요, 그죠? 빠져야 되겠죠? 자, 위원이 해당 안건의 현재 조사 결과를 보고받거나 의견, 말 들었습니다. 말 들었습니다. 의견 들었습니다. 관계자는 그 이야기 들어봤습니다. 관계자 이야기 들어봤습니다. 그거 인정해 준 겁니까? 모르지. 단지 이야기 들었을 뿐이지. 보고를 받았을 뿐이지. 보고받았다는 이유로 그거를 어떻게 할 것이냐, 이거는 결과를 내놓지는 않았잖아요. 그죠? 그 사실을 먼저 알았다는 이유로 심사가 제대로 이루어지지 않는다, 그건 아니잖아요. 그죠? 그러니까 이거는 관계없죠. 그죠? 자, 위원이 당사자의 대리나 대리이었던 거. 당사자 대리했죠. 그럼 얘 사건을 맡아줬잖아요. 그럼 얘 사건을 맡았으니까 지가 사건 대리했으니까 제대로 안 되겠죠. 위원이 배우자였던 사람. 배우자. 그죠? 자, 제대로 안 되겠죠. 그죠? 빠져야 되겠죠. 그죠? 그러니까 이게 이제 작년에 시험 문제 나왔는데 이게 사실은 개정된 거예요. 이거. <laughs> 개정된 겁니다. 개정된 건데 그렇다고 나오는데요. 아, 참, 이 출제, 아니에요. <laughs> 이런 얘기 하면 안 돼요. <laughs> 지킵니다. 카메라 앞에서 이런 얘기 하면 안 돼요. 자, 일단은 그런 문제입니다. 한번 나왔죠. 그죠? 앞으로 영원히 안 나온다. 앞으로 영원히 안 나온다. 그래 생각하시면 됩니다. 운명을 당한 겁니다. 자, 지방시정의 심의 의결상으로 옳은 것은, 이 작년도 문제예요. 작년도 이런 문제 나왔는데, 작년도 자꾸 이제 제가 뭔 말하고 싶은데 이 카메라 앞에서 제가 못합니다만은, 우리 출제위원들이 그 지적제도 출제위원이 몇 분이 계세요? 몇 분이 계신데 그분이요. 누가 더 출제위원 들어가느냐? 국토교통부 지적과가 있습니다. 거기 이제 그 현재 실무하시는 분, 그분 한 분 들어가고요. 그리고 학교 대학 교수님 들어가거든요. 그 지적에 관한 전공 교수님 들어가는데, 자, 지적에 관한 전공 교수가 대한민국에 몇 분 계실까요? 지적에 관한 과 자체가 대한민국에 몇 군데 안 돼요, 이게. 그러다 보니까요, 그 들어갈 수 있는, 출제위원 들어갈 수 있는 그 인재 풀이 그렇게 많지가 않습니다. 많지가 않고, 그 돌아가면 되거든요. 그런데 그분 중에서 그 어떤 분이 들어가면은요, 항상 이런 걸 내요. <laughs> 그분이 작년에 들어갔던 거예요. 그러니까 작년에 들어갔으니까 이제 그분은 내년에 또 다른 분이 들어갈 거 아니에요, 그죠? 다른 분 들어가면 이런 건 안 됩니다. <laughs> 원래는 그분 안 들어갈 거예요, 아마. 지방지적위는 적부심사하죠. 나머지 적부심사입니다. 나머지는요, 중앙지적위원회 심의할 사항입니다. 나머지는. 자, 그 다음에 9번 문제. 9번 문제. 자, 지금 여기까지가 8번까지가 지적측량에 관한 문제입니다. 지적측량. 이게 3회 나왔잖아요, 그죠? 3년에 한 8문제 나왔죠, 그죠? 대충 한 해에 두세 문제 나온다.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. 두세 문제가 주로 어디 나오느냐니까 측량 대상하고 측량 절차, 측량 절차가 많았잖아요. 측량 절차 많았고, 원래는 뭐가 나오느냐? 그 지적청 적부 심사 제도 있죠. 심사에 관한 제도 거기 나올 거예요, 아마. 그래 될 거니까 예상하시면 됩니다. 이 적부 심사에 관한 얘기거든요, 이가. 이 문제하고 이 문제는요, 중앙위원회, 지방위원회, 이거 적부심사 제도잖아, 그죠? 여기는 지적청 적부심사, 그리고 중앙위원회에서는 재심사하잖아요. 심사 절차 자체가 안 나왔단 말입니다. 이렇게 낼 바에야 심사 절차 자체를 한번 좀 내는 것도 맞겠죠, 그제? 그런데 이렇게 냈던 겁니다. 어쨌든 원래는요, 심사 절차 자체가 나올 거예요, 아마. 절차를 잘 받으세요. 자, 그 다음에, 자, 9번 문제. 자, 여기서부터 이제 토지 표시 결정에 관한 얘기인데요.